하미의 별똥별 소원. 어느 고요한 밤, 하미는 밤하늘을 가득 채운 별들을 바라보고 있었어요. 그때 꼬리를 길게 늘어뜨린 별똥별이 하늘을 가로지르는 것을 보았죠. 와, 하미는 숨을 죽이고 소원을 빌었어요. 하미의 꿈은 멋진 그림을 그리는 화가가 되는 것이었어요. 매일매일 그림을 그렸지만 생각처럼 쉽지 않았죠. 삐뚤빼뚤한 선, 어색한 색깔. 하미는 점점 자신감을 잃어갔어요. 어느 날 친구들이 하미의 그림을 보고 칭찬해 주었어요. 하미 그림 정말 잘 그린다. 색깔이 너무 예뻐. 하지만 하미는 왠지 모르게 만족스럽지 않았어요. 자신이 생각하는 완벽한 그림과는 거리가 멀었기 때문이죠. 하미는 그림 그리는 것을 포기하고 싶어졌어요. 나는 역시 안 돼. 하미는 붓을 던져두고 깊은 슬픔에 빠졌답니다. 어느 날 밤, 하미는 다시 밤하늘을 바라보았어요. 별똥별은 보이지 않았지만 하미는 마음속 깊은 곳에서 다시 한번 힘을 내기로 결심했어요. 다시 시작하는 거야. 하미는 떨리는 손으로 붓을 잡았답니다. 그날 이후 하미는 매일매일 그림을 그렸어요. 이전처럼 완벽한 그림을 그리려고 애쓰는 대신 자신의 감정을 솔직하게 표현하려고 노력했죠. 그러자 놀랍게도 그림이 점점 더 재미있어지기 시작했어요. 시간이 흘러 하미는 작은 전시회를 열게 되었어요. 많은 사람들이 하미의 그림을 보러 왔고 그림을 통해 하미의 마음을 느낄 수 있었죠. 하미는 알게 되었어요. 꿈을 이루는 것은 쉽지 않지만 긍정적인 마음으로 꾸준히 노력하면 언젠가는 꿈을 이룰 수 있다는 것을요. 그리고 그 과정에서 얻는 경험과 성장이 얼마나 소중한지를요. 하미는 이제 밤하늘을 볼 때마다 자신감을 얻어요. 그리고 또 다른 별똥별에게 새로운 꿈을 빌죠. 하미의 꿈은 멈추지 않고 계속될 거예요.